교통도 규모도 비전도 그동안 청주에 없던 압도적인 클래스 신분평 더웨이시티가 드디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이 전반적으로 주춤한 모습이지만 충북 청주만큼은 예외입니다. 바로 청주시 서원구 장성동 일원에서 추진 중인 신분평 도시개발 사업 덕분에 이 일대가 벌써부터 들썩이고 있는데요. 신분평 도시개발 사업은 청주에서 추진 중인 대규모 복합도시 조성 사업으로 총 3개 블록에 3,949가구가 들어서는 초대형 아파트 단지와 함께 각종 생활 인프라가 함께 조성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개발된 동남지구, 방서지구, 지북지구, 가마지구는 물론 지난해 신규 공공택지 후보지로 선정된 청주 분평 2지구와 도시개발사업인 분평 미평지구가 인접해 있어 앞으로 약 3만 7천여 가구 규모의 신흥 주거벨트가 형성될 예정인데요. 이러한 점에서 부동산 시장의 기대감이 집중되고 있는 곳이죠. 이처럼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이곳에 첫 번째 포문을 여는 주인공, 바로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입니다. 지금부터 청주의 미래를 이끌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만의 특별한 프리미엄을 함께 만나보시죠. 저는 지금 광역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위치를 보시면 교통 환경이 굉장히 좋다는 걸 느끼실 수 있는데요. 단지 앞으로 청주 2순환로가 인접해 있으며 인근 13순환로를 통해 청주 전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17번 국도와 강서 IC를 통해 오창, 오송, 대전, 세종 등 인근 주요 도시로의 접근성이 편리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바로 직주 근접 여건인데요. 청주 테크노폴리스, 오송 생명과학단지, 오창과학산업단지와 더불어 현재 조성 중인 오창 테크노폴리스, 그린 스마트밸리까지 충북을 대표하는 주요 산업 거점들이 차량으로 약 30분 이내 거리입니다. 그만큼 출퇴근이 매우 수월한 입지라는 점 큰 장점이겠죠? 자녀가 있는 분들이라면 교통 다음으로 중요한 게 바로 학군이 아닐까 싶은데요. 단지 인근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등학교 부지가 예정돼 있으며 단지의 3개 블록을 보행육교로 연결해 안전한 통학이 가능하도록 계획돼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주를 대표하는 명문 중고등학교인 남성중, 세광고, 충북고등학교가 가까이에 위치해 있고요. 청주교육대학교, 충북대학교, 서원대학교 등 주요 대학들도 인근에 있어 원스톱 학군 환경까지 갖춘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워라밸, 일과 삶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도시의 편리함과 자연의 쾌적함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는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완성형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수변공원과 가로공원, 어린이공원 등 무려 3개의 공원 조성이 예정돼 있고요. 인근으로 무심천, 미평천을 비롯해 망월산까지 가까이 있어 자연과 함께 여유로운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생활의 편리함도 빼놓을 수 없겠죠? 도보거리에 있는 이마트와 하나로마트, 한국병원, 참사랑병원, 그리고 청주지방합동청사, 충북도 교육청 등 각종 공공기관과 생활 인프라가 단지 가까이에 위치해 있어 일상 속 편의는 물론 도심 속 안정된 주거 환경까지 갖췄습니다. 미래 비전 역시 매우 기대할 만합니다. 현재 청주 테크노폴리스 개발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고 SK하이닉스가 20조 원 규모의 추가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 외에도 다수의 첨단 산업단지들이 속속 개발 중인 만큼 앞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반도체 클러스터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이러한 산업단지들과 단지가 가까이 인접해 있어 배후 주거지로서의 가치 역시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래 가치는 물론 다양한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 과연 어떤 모습으로 조성될까요? 모형도를 보러 함께 가보시죠. 지금 보시는 곳이 바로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세련된 외관은 물론이고 단지 곳곳에 펼쳐진 초록의 물결까지 정말 살고 싶은 단지로 조성되는데요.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는 청주시 서원구 장성동 204번지 일원에 조성되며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까지 총 12개 동 1448세대 규모로 공급됩니다. 이 중 75, 84, 112타입, 655세대는 일반 분양으로 공급되며 59타입 793세대는 장기 일반 민간 임대로 공급되는데요. 여기서 장기 일반 민간 임대란 단어가 귀에 쏙 들어오시죠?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은 청약 통장 없이 신청할 수 있으며 10년 동안 직접 살아본 이후에 분양을 받을 수 있는 민간 임대주택입니다. 여기에 취득세와 재산세, 종부세 같은 세금 부담이 없어 내 집 마련이 고민인 분들에게 좋은 기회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단지를 보시면 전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해 풍부한 일조량을 자랑하고요. 넓은 동간거리로 프라이버시까지 세심하게 고려했습니다. 또한 차량 진출입 동선과 보행자의 동선을 효율적으로 배치해 지상에 차가 없는 안전한 단지로 조성되며 세대당 1.41대의 주차 공간을 확보해 입주민의 편의성과 쾌적성을 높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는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한 공원형 단지로 설계됩니다. 전체 부지의 약 40%가 조경으로 꾸며지는데요. 단지 내에는 생태마당, 물소리마당 등 테마공원은 물론 놀이공간이 곳곳에 마련돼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인 공간으로 꾸며집니다. 이 정도면 정말 기대하셔도 좋겠죠? 또한 입주민의 일상에 특별함을 더해줄 커뮤니티 시설도 남다릅니다. 날씨와 상관없이 언제든 이용할 수 있는 스크린 테니스장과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GX룸 등이 조성되며 인공 물살을 이용해 수영 연습이 가능한 endless pool까지 다양한 스포츠로 건강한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들을 위한 독서실과 돌봄센터는 물론 엄마와 아이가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상상 라운지와 카페, 그리고 반려동물을 위한 펫 라운지까지 입주민을 위한 다채로운 커뮤니티 공간이 마련돼 있어 여가, 힐링, 편의까지 모든 것을 한 곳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추후 단지 내 종로 엠스쿨 입점으로 입주민을 위한 교육 서비스와 청주 하나병원과의 MOU를 통한 입주민 의료 편의 서비스, HMG그룹 산하의 식음료 프랜차이즈가 입점 예정을 추진 중이라고 하니까요. 기대하셔도 좋겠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입주민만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단지 내 상주하는 가사도우미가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와 필요할 때 언제든 이용할 수 있는 입주민 전용 car sharing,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줄 AI 통합 플랫폼 서비스까지 더 편리하고 더 스마트한 일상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의 압도적인 클래스, 편리한 교통망과 직주 근접 환경, 그리고 첨단 산업단지와의 연계 등 다양한 장점을 고루 갖춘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 청주의 새로운 핵심 주거지로 주목받고 있는 만큼 직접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